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이세요?
이수화학이고요.
네, 이수화학 사셨어요? 매수가 비중은요?
이만 칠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돼요.
에이, 많이 힘드시겠다.
아, 아니요. 힘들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사가지고 한번 인적분할 받았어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조금 삼만 팔천 원 할 때 한 십 퍼센트 정도 덜어냈다가 그리고 나머지 갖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아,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케미컬은 또 그대로 가지고 있고 그래서 예, 힘들진 않아요.
네. 가지고 있구나. 예, 네네. 아, 그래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그러니까 가, 지금 가격은 되게 좋거든요.
아, 예. 그럼 이거 혹시 추매해도 괜찮을까요?
이제 움직 아, 저는 이게 이 배터리 관련주들 있잖아요. 뭐 전고체나 뭐 이차 전지나 얘들은 이렇게 단기 반등을 노릴 수 있는 그 포지션만 잡으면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그러냐면 추세를 뭐 작년처럼 추세를 만들어 쫙 끌기보다는 가격의 메리트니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금요일 날 강하게 움직였죠. 보셨어요, 혹시요?
네. 네.
십삼 퍼센트 정도 올라왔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단기 반등이 되게 세게 들어와요. 과대 낙폭주는 단기 반등이 세게 들어오니까 이것도 샀다 팔았다 할 수 있으면 어, 지금 가격 사가지고 이만 원 정도 팔면 돼요.
네. 아.
그런 그 단기 반등 있잖아요. 요, 요 라인에 갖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움직일 때 세게 들어오잖아요. 여기 보면 여기도 이십팔 퍼센트 올랐죠.
예, 예. 네.
이 당, 여기도 금요일 날도 봐봐요. 얘도 구 퍼센트 올랐죠.
네.
세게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어, 움직이는데 또 쭉 내려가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 뭐냐, 단기 매매.
예.
그러니까 샀다가 쭉 올라가면 팔고 또 떨어졌다 쭉 팔, 그런 자리예요.
예, 예.
그게 어디까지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이만 원까지 볼 수 있는 자리예요. 그, 예.
근데 저는 이제 사는 거는 이렇게 이제 제가 주식을 잘 모르지만 멘토님 이렇게 이제 그 상담하는 거를 들으면서, 들으면서 이제 거기서 조금씩 익히는 거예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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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좀, 네.
그래서 이제 그전에는 많은 걸 잃었어요.
네. 아, 아, 그래요?
몰라서. 그냥 방송에서 하는 건 무조건 샀다가 떨어지면 그냥 또 팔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렇게 손해는 많이 보진 않아요.
예, 안 돼, 안 돼. 예.
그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너무 많이 손해를 봐서 이제 작년부터는 막 사고 팔고 그러진 않거든요.
그쵸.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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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네.
근데 사는 건 잘 사는데 팔지를 못해서 다 녹아내려요.
예. 예, 원래 그래요. 뭐 공부하니까 그래도 좀 보이지 않으세요?
<laughs> 네네, 좀 보여요, 이제.
예, 무조건 계속 보면 이제 사람이라는 게 이제 우리가 보고 듣고 쓰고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계속 보면 이제 패턴이 보여요.
네.
이 주가가 원래가 희한하게 그 자리에 올라가고 그 자리에 떨어져요.
네.
이게 이제 사람의 심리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좀 움직이는 차트더라고요. 그러길래 상, 상담을 해서, 어, 추매를 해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예.
네, 맞아요. 예, 바닥 붙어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하세요. 어느 정도 딱 올라오면 또 팔, 팔아도 돼요. 이 종목은.
아, 저,
이 단가에서 하면 계속 반동성, 변동성이 세기 때문에 올라오면 팔고 또 떨어지면 사고 그 이 자리는 지키는 자리예요.
아, 그럼 저도 계좌를 하나 더 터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예, 그렇게 해보세요. 예, 그렇게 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물탈 때 이렇게 이 방법이에요. 이제 사람의 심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심리가 흔들려 버리면 못 버텨요.
예.
근데 이제 단가 차이가 많이 나거나 단가 차이가 많이 난 거는 더 사봤자 진짜 두 배를 더 사야 되거든요. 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새로운 계좌를 파가지고 이 종목이 이제 단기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줄이는 거예요. 이게 수익 난 걸 이걸 파는 거예요, 계속.
네.
그러면 좀 더 빨리 우리가 변화할 수가 있어요.
네.
이제 방법론적. 그래서 주식을 일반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오래되신 분은 두 개의 계좌를 써요. 왜 그러면 단가의 차이가 만들어요.
네.
참, 정확히 그 타점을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나눠 사는 거예요.
예.
두 계좌로. 왜 그러면 이쪽만, 이쪽 십 퍼센트 사면 이쪽 십 퍼센트 사버려요.
아, 예.
왜 그러냐면 타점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두 개를 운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대응하면서 이 종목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 위에서 계속 매매하면 돼요.
아, 예, 고맙습니다.
매, 고점을 어, 위쪽으로 이만 원 잡고요. 밑에 오면 여기서 팔았다 샀다.
이만 원 선에서.
예, 거기까지 올라와요.
아, 예.
기술적으로 들어와요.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